오늘은 제가 또 소리 지르는 타워를 한번 깨봐야죠. 강아지도 같이 소리 지르려나? 강아지도 같이 울울울울 하는 거 아니에요? 아, 이거부터 어렵네요. 깨고 올까요? 저거에 제가 소리 지를 사람은 아닌데. 어? 와, 와, 여러분, 드디어 했어요. 이거를 어떻게 했냐면 저도 생각 안 나는데. 어? 너무 잘 되죠? 어. 여기 길이 있었네. 아, 맞다. 아, 나 이걸 왜 안 보고 있었냐. 아니, 제가 못한 걸 인정해야 돼요. 왜요? 이거를 제가 못하네요. 이걸로 하죠. 안 되죠. 이거를 하는 사람은 너무 무난한 사람입니다. 제가 너무 무난하군요. 저랑 똑같이 줄 타고 다니는 분은 진짜 바보인 것 같아요. 저 바보냐고요? 아니요. 저 빼고요. 아, 잠깐만. 이거 사다리였으면 좋겠는데. 이것도 이거 사다리인지 얼음인지 확인 좀 할게요. 도와주세요. 음, 얼음이네요. 아니, 아, 에? 일 탄 만에 바로 하는데요. 다시 사다리인 줄 알았겠지만 아니네요. 진짜 싫어요. 음, 진짜 기분이가 안 좋네요. 아, 진짜. 귀 막으셨어야죠, 님들이. 저한테 따지지 마시고요. 기분이가 나쁘네요, 진짜. 아, 그냥 이렇게 죽어가지고 이렇게 하는 게 좋지 않나? 아니, 어, 잠깐만. 역시 죽어서 하는 게 낫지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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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야, 이러, 이러면, 아, 진짜 이건 너무하지 않아요? 아니, 이건 너무하죠. 어, 이렇게 됐는데도 못 간다고. 제작자 미워. <laughs> 죄송합니다. 제발요, 하게 해주세요. 시작. 아, 아니, 했잖아. 음, 진짜 이걸 또 어떻게 하라고. 아니, 소리 지르게 할 거면 조금, 조금이라도 쉽게 해주시던데. 아! 이것도 떨어지네.
시끄러웠죠. 이제 이걸 제가 깨기만 하면 조용해질 거예요. 어, 깨니까 조용해진다 하니까 진짜네요. 진짜 조용해졌죠, 이번엔. 아, 진짜 이걸 못하는 사람이 어디 있냐라고 할 뻔했네. 이거 있을 줄은 상상도 못했어요. 제가 조용은 해줘야죠, 역시. 음, 조용한다 했으니까. 그니까 깨게 해주신 거 아니에요. 저 진짜 잘하죠. 아, 진짜로. 저는 음? 천재인 것 같아요. 제가 이걸 못하는 이유가 있어요. 그래가지고 다, 다리에 올려놓고 하느라 머롭할 때는 제 목소리가 잘, 잘 안 들릴 거예요. 이번에는 제가 소리 지르는 바람에 아주 잘 들렸죠? 잠깐만. 저 이거 못해요. 아니, 못한다고. 어이없네. 아, 진짜 왜 처음부터 가야 되는데. 아니야. <laughs> 죄송합니다. 제가 워낙 퀸카여가지고요. 이걸 제가 퀸카만 깰 수 있는 타워는 제가 못 깨봤거든요. 그래가지고 제가 퀸카로 알고 있을게요. 저 왕관 쓴 거 나도 갖고 싶다. 저 왕관 내 옆에 있는 게 하, 진짜 <laughs> 여러분이라고 할 뻔. 기분 나쁘노? 아니, 이거는 진짜 제가 힘들게 깨고 있잖아요. 방금 거는 적었는데 왜 이게 많죠? 왜 이게 많냐니깐? 갑자기 많아지냐니깐? 됐다! 야? 스무스하게. 목소리를 빨리 해가지고 되게 만들어주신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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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살려주세요. 어? 이, 이거 혹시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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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, 좀 이거 겁나 빨리 가노. 진짜로. 아니, 너무 빨리 가는데? 어?
나 역시 퀸카? 아니, 여기는 소리 지르는 타운데 갑자기 퀸카가 나오냐니. 나 퀸카니까 퀸, 쾅. 잠깐만, 이거 왜 나오는 거야? 죄송합니다. 계속 짖네. 개 짖는 소리도 음성비 안 줘. 근데 잠깐만, 이거는 이렇게 한 거예요. 진짜 소리를 지르게 되네요. 한 번씩은. 저예, 예, 예. 저분은 옷이 됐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 음, 제가 너무 귀여우니 봐주세요. 아, 구독, 좋아요, 꾹꾹 알림 설정과 음, 댓글도 많이 달아달아. 달아달. 달구나. 달고나가 달구나. 아, 달구나. 개인기 아니고요. 예, 저 너무 귀엽고요. 저거 뭐야? 기분 나쁘네. 아, 잠깐만. 이거 아니었어, 야? 잠깐만. 여러분, 이거 다 맞네요. 아, 진짜 어쩐지 안 되더라. 기분이 나빠가지고, 진짜로. 이거였어? 야, 야, 내가 이거 할 수 있을 것 같아? 할 수 있을 것 같냐고! 죄송합니다. 원래 그래요. 신경 쓰지 마세요. 아, 영상을 보면 신경을 쓰이게 되구나. 아, 어이없노. 어, 뭐야, 이거 사다리. 잠깐만요. 이거 사다리. 음, 사다리 있었는데, 잠깐만. 나 방금 행운인 거야. 방금 저기 위로 올라갈 때 좀, 자, 위에 올라갈 데가 없네. 그러면 사다리 왜 있는 거야, 방금? 방금 사다리 올라간 거 같이 되었거든요. 제가 오, 한 번만 떨어지면 한 번은 화 안 낼게요. 한 번 죽거나 막 그러나면. 화 안 낸 거예요, 여러분. 아시죠? 아시냐고요? 지금은 화내도 되잖아요! 한 번 지렸잖아요! 뭐야, 혹시 제작자? 제작자님 너무 잘하신다. 와, 제작자님이시면 너무 좋겠다. 응? 제작자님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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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저 너무 잘하죠, 여러분. 어. 아!